오늘 무슨 날이지?
오늘 목요일이요. 아, 금요일이요.
금요일이지. <laughs> 금요일 물어본 게 아니라 오늘은 신인 가수 우아의 뮤직비디오 찍으러 왔어요.
아,
오늘 촬영하는 날이고 아마 2020년에 가장 핫한 신예가 될, 잘 나가는 우아가 될 아이들이고 상당히 끼도 많고 예쁘고 노래도 잘하고 춤도 잘 추고 그런 친구들이랍니다.
가장 핫할.
오늘 살짝 그 친구들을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무튼 저희는 준비를 좀 할게요. 오늘 사용했던 제품들인데 블러셔가 다 어디 갔지? 오늘 블러셔, 그리고 오늘은 에스쁘아 신상 립으로 짜자잔. 그리고 에스쁘아 신상 마스카라 사용해봤는데 깔끔하게 발리고 짱 좋으며 인정. 피부가 많이 좋아졌어? 역시 건조하네. 오늘 물 몇 잔 마셨어?
네. 오늘은요?
어.
오늘은 아직
솔직히 얘기해.
응, 아직
두 잔. 어떤 걸로 두 잔?
컵.
종이컵으로 두 잔.
응.
오랜 시간 메이크업을 해왔잖아, 지금까지.
네.
손등에다가 자꾸 이런 걸 짜서 하다 보니까 하고 지우고 하고 지우고 하잖아. 손등에 살이 얇아졌나 봐. 이거 지우다 보니까 이거 쓰라려. 아픈 거야, 이제는. 찾다 보니까 이게 딱 인터넷에서 딱 보니까 해외에 이게 딱 팔더라고. 또 한국까지 배송이 안 되는 거야, 이건 또. 아, 진짜.
가장 밝은 불빛들로 날 찾아낼 수 있게. 너는 누가 뭐래도 거침없이 I just go. When I hear them 808 bass, this got me feeling 완전 feel so good. 즐겁게 라라라 모두 다 우아.
부원장님 오늘 송이 헤어 컨셉 뭐예요?
네. 헤어 컨셉이요?
네.
헤어 컨셉 없어요.
<laughs> 응.
오늘 송이 헤어 컨셉은 아니요.
그건 아니지 않아요?
오늘 강렬함.
강렬한.
네.
아, 강렬한 포니테일.
강렬한 포니테일 액세서리를 이걸로 할 거예요.
와. 와우.
우리 촬영 중인가요?
언니 유튜브 한다.
아, 정말요? 이제 할 거예요. 아, 정말요?
송이 머리에 이거를
헐.
오늘 이거 살려서 해야겠다.
됐어.
나쁘다 보니까. 애교 장착.
마손파이 먹고 있어요.
안녕하세요. 아니야.
넌 누구니? 너 누구야?
저 루시입니다.
너 소개를 해주세요. 테미테미 채널에 온 걸 환영합니다.
루시입니다.
<laughs> 루시와 나나.
안녕하세요. 우와.
2020년은 너의 해지?
네.
너희들의 해잖아, 너희들.
네네.
이 친구가 이제 네, 큰일을 한번 벌일 거고요. 네. 근데 그 큰일을 요 낸 언니와 같이 부린다. 그쵸. 네. 네. 저희 네일도 했고요. 완전 반짝반짝하죠? 아유, 뭐야.
어떻게 생각도 못 해가지고. 어떡하지? 얘네 어떻게 해야 되나? 야, 좀 치워.
이거 메이크업실 단톡에 올리려고요.
부끄러워, 부끄러워.